안녕, 장난감 황제야. 오늘 만난 보물은 바로 보틀맨, 보틀맨 신제품 최초 파는 곳이야. 우와, 여러분, 보틀맨이라는, 보틀맨이라는 새로운 장난감이 나왔어. 보도록 할게. 보틀맨이 뭘까? 바로바로 어, 이거 뭐지? 고수동자인가? 아니야, 아니야. 고수동자 아닌데. 보틀맨 애니메이션은 유튜브에서 볼 수 있고, 보틀맨이란 뭘까? 페트병 뚜껑을 발사. 이게 페트병 뚜껑이구나. 다양한 경기를 즐길 수 있는 최신 슈팅 완구. 아, 옛날에는 구슬동자라서 구슬을 가슴에서 발사하는 그런 게 있었, 장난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구슬이 아니라 이제 너무 많아진 페트병, 페트병 있잖아. 우리 콜라나 사이다 같은 거 먹으면 이제 페트병 뚜껑, 뚜껑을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 되겠어. 와, 신박하다. 병뚜껑 상쾌하게 발사, 다양한 놀이가 무한대된다. 우와, 파워 발사로 파워샷. 우와, 진짜? 진짜 파워가 셀까? 보틀맨. 한번 실제 어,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우선은 보틀맨 콜라맨이야. 콜라맨. 어, 이 뭐야? 진짜 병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 보네. 콜라맨. 자, 콜라맨은 가격이 만 이천 원이야. 만 이천 원이고 신제품 최초 나온 거든. 이게 이상한 데서 나온 게, 중국에서 나온 게 아니고 일본에서 나온 거야. 일본 타카라토미에서 나왔고 대원에서 수입했나 보네. 보틀맨. 아, 무슨 이거 무슨 중국 건 줄 알았잖아. 자, 보틀맨은 파워 발사 불사조 콜라맨. 어, 일 번을 사용했어. 파워 타입이고 파워 발사로 파워샷. 자, 보틀맨은 어, 보틀맨 애니메이션 유튜브에서 만나볼 수 있고, 이지 플레이를 할 수 있대. 보틀 크러쉬, 크래쉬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세 개로, 아, 세 개를 세로로 나열, 나열한 다음에 페트병 한 개를 떨어진, 한 개 떨어진 거리에서 이 캡, 그러니까 이, 아, 보틀에 위에 뚜껑 있지? 뚜껑을 날려, 날려서 몇 개 페트병을 쓰러뜨릴 수 있는지 그런 거로 이제 서로 대결하는 거야. 실 판매 중인 음료의 캡이나 보틀을 사용할 경우에는 깨끗이 세척한 후에 사용하래. 아, 우리가 보통 먹는 음료수에 어, 위에 있는 뚜껑도 사용할 수 있나봐. 어, 그건 좋은데? 보틀맨이란 페, 페트병 뚜껑을 발사해서 다양한 경기를 즐길 수 있는 슈팅, 최신 슈팅 완구래. 병뚜껑은 상쾌하게 발사하고 다양한 놀이가 만들어질 텐데, 안에는 보틀맨 본체 한 개, 캡이 위에 포함되어 있고, 이게 보틀맨이구나. 오, 귀엽긴 한데 옛날에 구성문자 생각난다. 갑옷 세트, 갑옷 한 세트가 들어있고, 위에 머리 장식, 헬멧, 그리고 옆에 갑옷, 밑에 갑옷, 그리고 캡, 캡이 한 개 들어있는데, 그리고 스티커 한 개, 제품 설명서가 들어있대.
어, 자, 제품 사양 한번 볼게. B O T 원 콜라맨 파워 타입이고, 자, 헤드 캡은 보트맨 상징 마크가 달린 캡이래. 그렇구나. 홀드 부품은 강력한 한쪽에 탑재된 레버로 강력한 스핀 샷을 날릴 수 있대. 오, 파워 윙은 양날개를 조이면은 초강력 파워 샷을 날릴 수 있대. 트리거는 양손으로 누르기 편한 폭레버 타입이고, 헤드 갑옷은 불사조 디자인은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서는 불교 정신을 증표돼. 발은 큰 발톱이 바닥을 누르고 있어서 안정적이래. 어, 그렇구나. 자, 여기 보니까 보트맨 라인업이 있어. 자, 아쿠아맨. 이 번은 라, 아쿠아맨이구나. 그리고 삼 번은 녹차맨이야. 음, 재밌다. 자, 보니까 어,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에 나왔던 신제품이고, 토미아시아 리미티드 중국에서만 나왔어. 이걸 대원미디어에서 수입했네. 대원미디어가 장난감을 수입한 경우는 많지가 않은데 독특하게 대원미디어에서 수입했어. 그래서 그런지 약간 이, 이것도 약간 대원미디어는 보통 카드 만들 파는 곳이잖아. 카드 수입해서. 그래서 카드처럼 이렇게 박스를 해놨어. 이런 박스는 좀 흔치 않거든. 이거 얼마나 잘 팔릴지 모르겠네. 자, 음, 절대 사람한테, 사람이나 동물한테 쓰면 안 돼. 위험하니까. 자, 이렇게 콜라맨은 벌써 몇 개 팔렸나봐. 그래서 콜라맨은 인기가 많은 것 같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아쿠아맨. 아쿠아맨은 역시 만 이천 원. 한번 보도록 할게. 아쿠아맨. 아쿠아맨은, 어, 연사 해룡이야. 아쿠아맨. 파란색에서 해룡이구나. 스피드 타입이래. 여기 용의 얼굴이 있고, 여기. 어, 삼연사로 타격, 타격격 사. 우와. 세 발을 연속으로 발사할 수 있대. 자, 이지 플레이 한번 볼게. 삼연속 보틀 샷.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옆으로 세 개 나열한 다음에 페트병 두 개가 떨어진 거리에서 캡을 날린대. 세 번의 슈팅으로 과연 몇 개의 페트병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 자, 여기 보니까 페트병 뚜껑을 발사해서 넣을 수 있는 완구고, 안에는 보트맨 본체 한 개, 캡하고 같이 들어있고, 갑옷 한 세트, 역시 헬멧, 양쪽, 팔, 다리, 캡 한 개, 그 롱 매거진인 게 들어있어. 롱 매거진이란 게 이거 아마 슈팅 관련돼서 하는 건가 봐. 어, 조립이 필요하고 조립을 여러 번 직접 해야 돼. 그냥 보도록 할게. 사양을 보니까 아쿠맨은 스피드 타입이고 헤드 캡, 보트맨 상징 마크가 달린 헤드 캡이 있고, 홀드 부품, 이제 보트를 잡아주는 홀드 부품, 롤러가 탑재되어 있어서 부드러운 연사가 가능하대. 오, 그리고 long magazine. Long magazine은 캡을 세 발 장전할 수 있는 이 뒤에 있는 거. 재장전 없이도 삼연사 가능하고, 헤드 갑옷. 헤드 갑옷은 여기 있는 거. 헤드 갑옷. 용의 얼굴. 거센 바다에도 끄떡없는 바다의 왕 리바이던의 모티브야. 그리고 트리거는 누르는 거. 한 손 겨루기 쉬운 수영 타입이야. 발은 뒤로 길기 때문에 매거진 장착되어 있어서 잘 쓰러지지 않는다. 어, 그렇구나. 좋았어. 역시 콜라맨하고 녹차맨이라는 게 또 따로 있고, 어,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갈게. 좋았어. 여기에 엄청 많다고. 우와, 아이 아파. 자, 그리고 또 다른 거 볼게. 바로 삼 번 녹차맨. 이름을 제대로 지은 건가 모르겠다. 녹차맨. 자, 녹차맨은 저격수 녹차맨이래. 어, 삼 번이고 컨트롤 타입이야. 정밀한 한 방을 한 방으로 가격을 맞춰라. 우와. 오, 뭐야. 칼 들고 있는데 저, 저격수라고? 애니메이션을 유튜브에 볼 수 있고, 자, 이지 플레이는, 자, long bottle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한 개 세운 후에 페트병 세 개, 네 개, 다섯 개 떨어진 거리에서 각각, 각각 캡을 날려서 얼마나 먼 거리에서 페트병 쓰러뜨릴 수 있는지 한번 보는 거야. 그래서 long bottle. 자, 내용물 보면은 보틀맨 본체 한 개, 캡 포함해서, 그리고 갑옷 한 세트인데, 약간 이건 진짜 무슨 일본 무사들, 장군들 그런 모습이야. 헤드캡, 보틀맨의 상징 마크가 달린 캡, 헤드 갑옷, 투구에 탑재된 십자 모양의 조준기로 타겟을 조정한대. 이거구나. 그리고 홀드 부품, 캡과 접촉 면적이 넓어서 정확한 발사가 가능하대. 배럴 칼, 두 개의 칼이 발사된 캡의 기도를 보정해서 정밀 사격이 가능하대.
홈플러스 영통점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홈플러스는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역상으로 밤 아홉 시까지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있는 거구나. 트리거는 손가락 미끄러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고, 발은 약, 약, 약폭이 넓어서 흔들리지 않는 안전형이래.
상품 계산은 밤 여덟 시 오십 분까지 가능하며 교환 및 환불 업무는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종료됩니다.
그렇구나. 자, 보니까 콜라맨과 아쿠아맨 있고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갈게.
아울러 주차장에 주차하신 고객님께서는 밤 여덟 시 오십오 분까지 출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쇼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엄청 많다고. 자, 이번에는 합본도 있어.
고맙습니다.
합본. 바로 보틀맨 경기 세트야. 자, 보틀맨 경기 세트 한번 보자. 자, 보틀맨 경기 세트는, 자, 보니까 보틀맨 경기 세트야.
사 번이네. 경기 세트는 이제 합본이라서 콜라맨 한정 컬러가 들어있어. 보니까 보통 콜라맨은 이렇게 어, 무광으로 된 그런 빨간색으로 컬러가 되어 있는데, 레드 컬러인데, 이거는 한정 컬러라서 이렇게 어, 클리어 버전, clear, clear 재질로 된 그 안이 투명하게 보이는 빨간색 클리어 버전. 그리고 여기 콜라맨이라고 써있는, 여기도 콜라맨 써있고요. 콜라맨이 금색으로 써있네, 그치? 한정, 그러니까 음 뭐랄까, 이렇게 클리어 빨간색에 클리어 어, 레드 컬러에 금색 어, 도색이 되어 있는 그 뚜껑도 금색이네, 그지? 어, 한정 컬러가 들어있어. 자, 보도록 할게. 어, 이 인 플레이도 가능하네. 이거 하나 갖다가 여러가지 배틀에서 즐길 수 있대. 스트라이, 스트라이크 아웃, 농구, 스나이퍼, 타겟 슈팅, 피케이, 푸시 보틀 수 있대. 슛! 캡을 발사해서 타겟을 쓰러뜨리자. 이렇게 이렇게 다양하게 쓰러뜨릴 수가 있습니다. 어, 보트맨 경기 세트 열 종류를 즐길 수 있대. 어, 그렇구나. 이지 플레이는 하이퍼 볼링. 보틀 어, 타깃 밑면에 페트병을 장착하고 어, 볼링 핀처럼 세우고 한, 일 번에, 한 번의 슈팅으로 어, 몇 개의 페트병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 보트맨 경기 세트. 보트맨 경기 세트. 자, 어떻게 갖고 놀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 안에는 보틀 타깃 캡 포함해서 여덟 개 들어있고, 필드 시트가 한 개, 스틱 한 개 들어있대. 스탠드가 A가 한 개, 스탠드 B가 한 개, 필드 펜스가 여덟 개, 스탠드 C가 두 개, 제품 설명서 한 개, 대전용 투명 커버가 두 개, 보트맨 한정 컬러, 본체 한 개, 콜라맨 한정 컬러야. 그리고 이렇게 들어있고, 자, 일 인용 혼자서 할 때는 볼링, 볼링 핀처럼 나열된 타깃을 맞추자. 과연 몇 개나 쓰러뜨릴 수 있을까? 노리자. 스트라이크. 볼링 핀처럼 여러 개를 이렇게 옆으로 놔둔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놔둔 다음에 쏴가지고 몇 개를 쓰러뜨리는지 하는 거야. 농구는 슈팅한 캡을 경사면을 이용해서 점프시켜서 곱에 골 컵에 골인시키자. 아, 골 컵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떨어뜨리는 그런 거구나. 스나이퍼는 번갈아 나열된 타깃 중에서 자기 편인 컬러만 맞춰서 쓰러뜨리자. 어, 자기 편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을 맞추면 되는 거구나. 롱 타깃은 멀리, 멀리 있는 타깃을 겨누어서 쏘는 거야. 삼 미터나 떨어진 데서 쏠 수 있대. 엄청 힘이 센가 봐. 스트라이크 아웃은 입체적인, 입체적으로 나열된 타깃을 전부 쓰러뜨릴 수 있는지 해보는 거야. 자, 이 인정 게임은 둘이서 할 수 있지. 둘이서 하니까, 어, 여기는 한 개만 들어있으니까 한 개를 사야겠네. 아쿠멘을 사야겠네. 자, 타겟 슈팅 하려면은 상대 진영에 배치된 네 개의 타깃을 먼저 쓰러뜨리는 사람이 승리한대. 푸시 보틀은 중앙에 놓여진 타깃을 쏘아붙여서 어, 상대의 골 라인까지 밀어넣는 거야. 어, 피케이는 터널의 아주 작은 틈 사이로 캡을 통과시키자. 상대보다 더 많이 통과시킬 수 있을까?
그렇게 하는 거고, 배틀 스나이퍼는 빨간색, 파란색 번갈아서 나열된 타깃 중에서 자기 편인 컬러만 맞춰서 쓰러뜨린 거야. 아까 전에 스트라이크, 아, 아니요, 스나이퍼하고 똑같은데 이제 두 명이서 하는 거지. 롱 배틀은 멀리 있는 타깃을 먼저 상대보다 먼저 떨어뜨리면 되는 거래. 삼 미터 떨어진 데서 하면 된대. 자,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나왔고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갈게. 아, 이야, 여기 엄청 많아. 가격이 사만 오천 원이겠지? 어, 그렇구나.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어, 구슬 동자, 그러니까 비드맨, 구슬 동자 다음이 비드맨이었는데 비드맨의 또 구슬 동자의 새로운 시즌 나왔어. 바로 보틀맨. 보틀맨은 조금 디자인 조금 촌스럽긴 한데 구슬이 아니라서 아마 구슬이 좀 깨질 수도 있고 유리라서 그래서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안전하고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그런, 어, 병 뚜껑을, 병 뚜껑을 이제 생각한 것 같아. 그래서 좀 신선한 되게 시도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게 나와서 구슬동자처럼 이렇게 합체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 어, 앞으로 나오는 보틀맨 한번 만나보도록 기대해 보도록 할게. 자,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홈플러스 영통점이야. 필요한 사람 이거 사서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파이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